아니 최근에 뭔가 겨울이라 그런지 입술 좀 트는 것 같아. 좀 발라야겠다. 나 에겐남 되는 걸지도? 아. <laughs> 헐, 다 보인다. 내가 빠빠빠 하는 거 다 들린다. 응? 그죠? 저 먹어도 상관없는 걸 립밤으로 만들지 않아요? 입술 갈라지면 힘들잖아. <laughs> 맛이 없긴 해. 맞아, 선크림 필수라고 하는데 전 오히려 선크림을 안 발라요. <laughs> 아니 이게 좀 제가 피부가 하얗다 보니까 정말 밖에 좀 나가라는 얘기를 들을 정도로 좀 피부가 하얗긴 한데 좀 나가라? <laughs> 아 맞아요. 저 옛날에 저 금발에다 태닝하고 싶었어요. 아니 지금도 살짝 그런 욕심이 있긴 한데 <laughs> 이게 제가 그 평생을 살면서 하얀 피부로만 살다 보니까 태닝을 하고 싶은 거예요. 두피 안 좋다고요? 아, 그래도 막 관리 잘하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해. 유네트 탈모인 동호회요? 있어? 그런 게? 뭔가 탈모라는 게 뭔가 내 주위 사람들이랑 뭔가 얘기, 뭐, 여기, 먼 얘기여가지고 40 중후반의 남자는 결정된다고요? 아 그래요? 이미 결정된 게 아니었단 말이야? 탈모 유전자라는 게 있는데 그게 있으면 20, 30대부터 막 뭐 빠진다 막 그런 얘기 들었던 것 같아. 저는 근데 안 빠지는 머리라는 것 같은데 이게 제가 미용실에 들었는데 새치 있는 사람은 탈모가 안 온대요. 그래가지고 저는 넌 걱정할 필요 없겠다라는 얘기 듣긴 했어. 새치 있는데 머리 빠진다고요? 머리는 빠져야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머리 한 몇 가닥은 원래 그 하루에 그 계속 빠진대요. 그래서 여러분 너무 많이 그 걱정하지 않다. 원래 한 100가닥 정도는 빠진대요. <laughs> 머리카락 소중해 보이긴 해. 머리카락 소중하긴 해. 여러분 너무 머리카락에 스트레스 안 받았으면 좋겠어요. 그 뭐지, 요즘 탈모약 잘 나오고 그러니까 중간 머리가 다 빠지고 옆머리만 남는 헤이아치처럼? 거기서 봤어. 그 철권에서 봤어. 와 그러면 집안이 그럼 그런 거예요? <laughs> 잠깐 아니 다 헤이아치라고 하니까 뭔가 제가 죄송한 말을 한 것 같잖아요. 벌초하러 모이면 다 헤이아치 머리임 이렇게 적어버리면 <laughs> 아, 뭐 너도 곧이요? <laughs> 아 웃퍼. 웃으면서 웃기면서 슬퍼. 탈모약 먹다가 끊으면 후두둑 빠진다고요? 그래요? 그럼 그거 안 먹으면 어떡해. 나 너무 무서워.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 갑작스러운 생각인데 저 이게 탈모가 유전자가 있잖아요. 탈모 유전자가. 근데 옛날 사람들은 전부 다 머리카락이 길었잖아요. 옛날 사람들은 막 신체 부발 수지 부모였나? 아무튼 그거 해가지고 머리를 다 길렀는데 그때 탈모가 온 사람은 어떡해요? 상투? 그렇네. 평균 수명 자체가 길지가 않았구나. 탈모가 오기에는. 그렇네. 아, 그건 생각 못했다. 아니 이게 그 드라마에서는 막 사극 드라마에서는 막 영감님도 자주 나오길래 탈모 상투 그런 것도 있군요. 탈모 상투 한번 검색해볼까? 와, 아니 이게 상투를 하면 풍성해 보이네요, 여러분. 상투할 머리조차 없으면 이제 그건 좀 많이 슬픈 거죠. 근데 그 잘 때마다 현타 오겠다. 그 잘 때 그 뭐지? 머리 풀 거 아니야, 잘 때. 그때 아, 내 가운데가 이렇게 비었구나 라는 생각을 할 거 아니야. 정수리 쪽이 비는 건 이제 그 상투로 가릴 수 있는데 옆머리가 비는 건 어떻게 할 수 없나 봐. 근데 보통 탈모가 오면 정수리부터 뚫리니까요. 탈모 제대로 오면 상투 튼다고요? 저는 이제 탈모가 오면 그냥 머리를 빡빡 깎을 거예요, 그냥.